이거 안 했으면 살 안 빠졌을 거예요. <laughs> 제 몸을 희생해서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우리 승현 씨 먹여 살려야 될 것 같아요.
화이팅!
약간.
10만 할 수 있다. 금방 할 수 있다. <laughs> 할 수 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이어트 전문 채널 강남 강원장입니다. 오늘은 색다른 모델분을 모셨는데요.
아, 오래된 얼굴이죠?
드디어.
네, 저 정말 1년 동안 함께한 모델 이승현인데요. 제가 오늘 외할게요.
그러게요.
네. <laughs>
<laughs> 벌써 1년이 지났어요.
와, 아니, 원장님 벌써 1년 지난 게 실감이 나세요? 네.
저는 실감이 그 영상을 보니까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좀 살이 좀 빠져서 그런가? 좀 이렇게 좀 처음에 영상을 제가 찍을 때 좀 많이 좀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렇게 다이어트 전문 채널이라 하기에는 이렇게 제가 너무 이렇게 그래 보여서 열심히 좀 이제 살을 빼려고까지는 아니지만 조금은 슬림해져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사니까 또 이렇게 슬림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 아니, 원장님이 진짜 볼 때마다 더 슬림해지셔가지고, 아, 역시 다이어트 이제 채널의 <laughs> 주인장님이시다. <laughs> 이렇게 느낌이 들 정도로 점점 더 슬림해지시고 점점 더 멋있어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보자마자 오, 원장님 너무 날씬해지셨다고 했는데, 저도 정말 다이어트 지식이 점점 늘어나면서 굉장히 즐거운 촬영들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좀 처음이랑 지금이랑 촬영할 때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촬영할 때마다 좀 마음이 어떠세요?
항상 촬영할 때마다 좀 새로운 마음으로 봐요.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잘 전달할 수 있을까? 또 환자분들한테 내가 평소 이야기했던 게 맞을까? 라는 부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항상 저희 이렇게 모델분들이랑 찍고 일정 부분은 우리 모델님들이 바뀌는 모습들이 좀 있어서 되게 그런 부분에서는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laughs> 그리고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원장님이랑 저랑 첫 만남이었잖아요. 첫 촬영 때가 아직도 정말 저는 기억에 생생한 게 <laughs> 저희 둘이 호흡을 못 맞춰가지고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도 조금 하시고 저도 긴장해가지고 촬영이 정말 늘어졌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그냥 제가 그냥 말하시면 바로 말해주시고 호흡이 너무 잘 맞아서 아, 이제 정말 약간 호흡이 잘 맞는다.
네, 맞아요. 전에는 이게 카메라 보면 이게 동공지진이라고 하면
<laughs> 그때는 약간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시작했는데 어느덧 또 이렇게 1년이 지나니까 와, 이렇게 다행이다라는 생각과 동시에 아, 앞으로 더 잘 됐으면 좋겠다. 혹시 몇만 유튜버가 혹시 목표인 거 있으시나요?
제가 이게 그 친구가 한 10만 유튜버 하고 그 다음에 너는 은퇴를 해라 약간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 이제 찾아보니까요 50만 정도 되어야 그 다음에 이제 은퇴를 가능한다는 이야기가 좀 있어서
<laughs> 네. 오. 네. 10만 할 수 있다. 금방 할 수 있다. <laughs> 할 수 있다. 50만 되면 이제 은퇴 못 하시는 거 아닐까요?
아, 그런가요?
네, 이게 이제 주 직업이 되고 엔잡러로 이제 또 한의사까지 <laughs> 하시는 걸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게 다이어트라는 부분에서 워낙 우리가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관심 많은데 항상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네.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유튜브란 걸 찍게 되고.
그러니까 원장님도 저희가 1년이 같이 사실 나이를 같이 먹은 거지만 원장님은 오히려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유튜브의 영향인가요? <laughs> 네, 카메라 마사지.
카메라 봤으지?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보시면서 같이 점점 더 젊어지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우리 처음 촬영했던 거 보면서 한번 소감을 같이 말해볼까요?
보기 싫.
모니터링 하면서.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저희 1년 전에 첫 촬영했던 거 한번 보고 가시죠. 고고! 너 지금 굶고 있지? 굶지 마. 너는 먹을 때가 제일 예뻐.
운동 열심히 하지 마. 오히려 더 살쪄. 쉽게 빼는 방법 알려줄게.
투자해도 살이 안 빠진 이유 궁금하지 않아?
다이어트 그렇게 하니까 안 되지. 결과로 보여줄게.
<laughs> 저거 찍을 때 전 되게 어색했어요. <laughs> 처음에.
아, 그래요?
저희 저 때 되게 버벅거리지 않았어요? 말할 때?
그렇죠.
네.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5시간 촬영했나? 어떠세요? 그러니까 저는 저 때 저도 되게 얼어 있었고 대표님도 되게 그때 당시에 긴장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엄청 긴장했죠. 저 진짜 그러면 카메라 시야가 이게 아니었어.
네.
막 여기서 이게 떨리는 거야.
아, 맞아.
<laughs> 그래서
<laughs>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근데 저도 저 때 진짜 1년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는 게 요즘에는 프롬프트 같은 거 안 봐도 그냥 술술술 잘 말하는데 저 때는 대본을 보고 읽어도 말이 이게 잘 술술술 안 나올 때여가지고.
그러니까요. 되게 힘들었거든요. 막 이렇게 이걸 어떻게 다 외우지?
그쵸.
막 이걸 다 외워야 되나? 막 시험 보는 느낌으로 나는 영상 찍은 처음에 딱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약간 시험 보는 느낌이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원장님이 그때 막 엄청 외우려고 했던 게 저도 기억나고, 그리고 저희 갈수록 얼굴이 약간 둘 다 반짝반짝 하거든요. 그게 그 얼굴이 반짝반짝한 것보다 전 땀을 흘려가지고 우리가 땀나서 <laughs> 긴장하기도 하고 계속 우리가 같이 틀리니까 얼굴이 점점 번들번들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땀나서 긴장해서 <laughs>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보면서 자꾸 진짜 1년 동안의 추억이 새록새록 이렇게 떠오르는데 원장님은 혹시 어떤 편이 제일 저랑 있을 때 재밌었어요? 네.
저는 이제 승현 씨랑 이제 했던 이제 그 강남 강원장도 운동을 한다?
아, 네.
그런 거 볼 때 좀 약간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뭐냐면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약간 못하는 모습만 보여준 게 아닌가.
<laughs>
그리고 운동하면은 힘들어요.
근데 사실 그 편이 제일 인기도 많았고 반응도 좋더라고요. 막 댓글에 또 해주세요 이런 거 있는데 혹시 1주년 그러면은 기념으로 다시 해볼 의향이 있으신가요? <laughs> 저랑 다음에 러닝 한번 하실래요? <laughs> <laughs> 네.
제가 이렇게 러닝을 잘해요. 못하지 않아요.
오, 네.
제가 잘하는데 제가 하면은 이렇게 승현 씨가 힘들까봐.
아우, 괜찮아요.
승현 씨 무릎이 안 좋을까봐 혹시.
네. 제 무릎을 또 생각해 주시는. 근데 제가 요즘에 러닝을 시작해서 이제 6km까지 뛰거든요.
그쵸.
같이 해보시겠어요?
아니요. 그래서 아니에요.
<laughs> 단호하게 거절. 1년 동안 또 이렇게 방송 같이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저를 생각해 주시는 마음이 또 커지셨는데 혹시 그래도 반응이 또 좋다면 저랑 원장님이랑 다음에 약간 운동편으로 다시 한번 특별편, 1주년 특별편으로 한번 해보는 걸로 저는 생각하는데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그래서 뭐 이미 지금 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 약간 이미 짜 있는 것 같은데? 이미?
아니 댓글을 보시고 반응이 좋으면은 다음에도 강남 강원장도 운동한다 2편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약간 개미지옥 같은데? 다음에 영상 찍을 때는요, 제가 이제 승현 씨를 힘들게 할게요.
네. 저를 힘들게 하는 걸로?
네. 승현 씨 이렇게,
좋습니다. 근데 저도 찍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던 게 저도 운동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찍었던 거. <laughs> 처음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처음에 저도 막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너무 긴장해가지고 이거 이러다가 이거 나 때문에 다음에 못 찍고 이러는 거 아닌가 했는데 다행히 또 반응이 좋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게 있고 원장님이랑 운동도 해보면서 약간 스트레칭하는 것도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니까 또 되게 좋은 컨텐츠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잘하는 것만 이야기하고 있군요.
그리고 벌써 구독자도 많이 모아지고 또 구독자 여러분들도 댓글을 되게 열심히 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볼 때마다 저도 너무 뿌듯했고 보면은 다 원장님 팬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면 혹시 다음에 기획하고 있는 또 다른 이제 뭔가 컨텐츠가 있을까요?
그렇죠. 기획이 있죠.
네.
이미 지금 달리기로 짜면 <laughs>
달리기요? 너무 좋은데요?
기획이 있습니다.
<laughs> 기획 어떤 건가요? 혹시 구상하고 있는 컨텐츠 예고 좀 해주세요.
어떻게 지금 예고. 강원장도 해외 간다?
해외 간다?
나도 해외 가고 싶다!
해외 간다. <laughs>
제가 이렇게 보다 보면요, 다이어트 관련된 유튜브 영상들을 보니까 우리나라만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이 많나? 아니요, 해외도 관심 되게 많거든요.
그쵸, 많죠.
그래서 다음에 킴 카다시안이랑 영상
킴 카다시안, 오, 좋습니다. <laughs> 꼭 찍어보는 걸로 화이팅! 러브콜 주세요. 빨리 어필해주세요. 러브콜 주세요. <laughs>
제가 조금은 아쉬운 게 항상 우리 강남 강원장 채널에서 말하는 게 건강해야 다이어트가 잘 된다. 다이어트는 항상 그런 관점에서 건강을 말하고 싶은데 외국 분들을 보면은 건강보다는 일단 살 빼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그쵸. 약간 보이는 미에 딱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본인의 건강을 잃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항상 원장님께서 강조하시는 건강이 곧 이제 다이어트다.
그러니까요. 다이어트.
그러면은 저희 강남 강원장이 글로벌화 될 때까지 한번 계속 찍는 걸로 <laughs> 합시다.
아, 그런가요?
네, 글로벌 진출을 약간 목표로 해가지고.
아까 승현 씨 약간 욕심 들어간 것 같은데?
저는 무조건 유튜버를 시작하면요, 글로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같이 이렇게 해외?
그래서 꼭 강남 강원장이 이제 외국에까지, 우리 한국만큼 이렇게 또 의료 강국이 없잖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건강을 약간 글로벌화 시키는 그날까지 저는 꼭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몸을 희생해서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우리 승현 씨 먹여 살려야 될 것 같아, 약간.
화이팅! 그러면은 이제 저희 앞으로 비전도 말하고 이제 힘들었던 것도 말하고 이러는데, 그럼 1주년 소감을 한번 짧게 말씀해 주시죠.
1년 동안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렇게 채널도 유지가 되고, 또 저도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들을 할 수 있었던 이런 어떤 소통의 장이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무래도 원장님도 이제 진료하시면서 못했던 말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유튜브를 통해서 또 되게 자유롭게 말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그리고 아까 보니까 모니터링 할 때 보니까 정말 처음에 어색했더라고요. <laughs> 어색하고 땀 흘리고 이게 다 보여서. <laughs> 근데 지금 1주년 지난 지금 보니까 지금은 또 너무 호흡이 잘 맞고 이런 거 보면서 되게 뿌듯하고, 저희 50만 100만 찍을 때까지 꼭 열심히 또 하도록 하고요. 글로벌 진출까지 또 꼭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구독자님들 정말 1주년 동안 계속 찾아주시고 꾸준히 늘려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더 정말 좋은 컨텐츠로 많이 찾아볼 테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과 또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2주년.